불륜에 대한 불편한 진실, 남녀의 외도는 근본적으로 다르다. 여러분은 이제 불륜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를 완전히 뒤집어 놓을 무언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미리 경고하지만 이건 꽤 불편한 이야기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배운 속임수, 관계에서의 평등, 남녀가 똑같다는 말들, 그 모든 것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틀렸습니다. 여성의 불륜에 대한 진실은 남성의 불륜과 너무나도 달라서 애초에 같은 단어로 불러서도 안 됩니다. 제가 지금부터 할 말을 이해하고 나면 다시는 인간관계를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질문 하나로 시작해보죠. 남자가 바람을 피우면 사회가 그를 매장시키는데 여자가 바람을 피우면 모두가 핑계를 찾아주는 이유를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그가 그녀를 외롭게 했어. 그녀의 욕구를 채워주지 못해서 그가 자초한 거야. 하지만 남자가 바람을 피우면 그냥 쓰레기인 겁니다. 그걸로 끝이죠. 이런 이중 잣대가 존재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이유는 아닙니다. 그건 본능적으로 우리 모두가 여성의 불륜이 근본적으로 다르며 더 파괴적이고 더 확정적이며 관계의 근간을 훨씬 더 황폐화시킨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기서 남녀의 외도에 대한 생물학적, 심리학적, 진화적 차이를 설명할 것입니다. 제가 성차별주의자라거나 구시대적이라고 비난하기 전에 제가 지금 도덕적 판단을 내리는 게 아니라는 걸 이해하세요. 저는 페미니즘과 현대 문화가 여러분이 필사적으로 무시하길 바라는 생물학적 현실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현실을 무시한다고 해서 현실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그저 현실이 닥쳤을 때 아무런 준비 없이 당하게 될 뿐이죠. 첫 번째 진실 폭탄을 던지겠습니다. 남자가 바람을 피울 때 그것은 일반적으로 육체적인 것에 불과합니다. 변명처럼 들리겠지만 끝까지 들어보세요. 남자는 정서적 애착 없이 섹스할 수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우리는 그렇게 프로그래밍되어 있습니다. 남자는 누군가와 잠자리를 갖고 아무 감정 없이 집에 돌아와 아내를 대할 수 있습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요. 그게 옳으냐고요? 도덕적으로는 아니죠. 하지만 감정적으로, 심리적으로 그는 여전히 자신의 본래 관계에 완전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 자원, 미래 계획, 이 모든 것은 여전히 아내나 여자친구에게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가 바람을 피울 때는 절대 육체적인 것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절대로요. 설령 그녀 스스로 그냥 섹스일 뿐이야 라고 말하더라도 감정이 개입되지 않았다고 맹세하더라도 말입니다. 그녀의 생물학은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자가 누군가와 성관계를 맺는 순간 그녀의 뇌는 애착 호르몬인 옥시토신을 쏟아냅니다. 이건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도덕성의 문제도 아니고요. 이건 순수한 생화학입니다. 그녀의 뇌는 문자 그대로 그녀가 이 새로운 파트너와 유대감을 형성하도록 강요합니다. 숨 쉬는 것을 참을 수 없는 것처럼 이것도 막을 수 없습니다. 진화론적 관점에서 생각해보세요. 수백만 년 동안 여성에게 섹스는 임신 가능성을 의미했습니다. 그리고 임신은 공급자, 보호자, 자손 양육을 도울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했죠. 그래서 여성은 성 파트너와 강하게 유대감을 형성하도록 진화했습니다. 한 번의 성적 만남으로 그녀의 뇌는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시작합니다. 이 남자가 내 아이의 아빠가 될 수도 있어. 그의 투자를 확보해야 해. 현대의 피임법이 이 고대 프로그래밍을 바꾸진 못합니다. 의식적으로는 그저 하룻밤 불장난이란 걸 알지 몰라도 무의식은 이미 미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옥시토신 반응은 너무나 강력해서 여성은 문자 그대로 그것에 중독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새로운 파트너는 신선한 유대 호르몬을 제공하고 이는 마약 중독과 유사한 화학적 도취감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일부 여성들이 상습적으로 바람을 피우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옥시토신의 급류를 쫓고 있지만 매번 효과는 줄어듭니다. 같은 도취감을 얻기 위해 더 강렬한 자극, 더 큰 드라마, 더 많은 새로움을 필요로 하게 되죠. 이건 지속적인 유대 관계를 형성하는 능력을 파괴하는 하향 나선입니다. 그동안 원래 파트너에 대한 감정은 어떻게 될까요? 서서히 죽어가는 게 아닙니다. 스위치처럼 바뀝니다. 어제는 남편을 사랑했지만 다음 날은 남편이 하는 모든 행동이 짜증스럽습니다. 씹는 방식, 숨 쉬는 소리까지요. 예전엔 웃겼던 농담도 이제는 멍청하게 들립니다. 이건 의식적인 게 아닙니다. 그녀가 그렇게 느끼기로 선택한 게 아닙니다. 그녀의 뇌가 말 그대로 옛 파트너에게서 떨어져 나와 새 파트너에게 붙도록 재배선되고 있는 겁니다. 이걸 짝교체, mate switching 라고 부르며 여성은 생물학적으로 이것이 가능하도록 프로그래밍되어 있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여자가 바람을 피우면 몸이 실제로 변합니다. 호르몬이 변합니다. 생리 주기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신체적 매력을 느끼는 패턴조차 달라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피임약을 복용하는 여성은 자연 배란할 때와 다른 유형의 남성에게 끌린다고 합니다.
이제 여성의 전체 호르몬 시스템이 새로운 파트너를 중심으로 재조정될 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해 보십시오. 그녀의 몸은 문자 그대로 옛 파트너를 거부하면서 새 파트너와의 임신 가능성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직접 목격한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죠. 제 사업 파트너는 자수성가한 성공한 친구입니다. 대학 때 만난 첫사랑과 결혼해서 이십 년을 함께했고 두 아이를 둔 완벽해 보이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다 아내가 독서 모임에 가입했습니다. 순수해 보이죠? 교회 지역 엄마들이 와인을 마시며 문학을 논하는 모임이니까요. 하지만 그 그룹엔 최근 이혼한 영어 강사가 있었습니다. 제 파트너는 아내가 지적 자극을 받는 게 좋다고 생각했죠. 구 개월 후 그녀는 그 강사 때문에 남편을 떠났습니다. 모두가 놀란 건 이거였습니다. 그 강사는 제 파트너 수입의 삼분의 일도 못 벌었고 원룸 오피스텔에 살았으며 우울증 문제까지 있었습니다. 객관적인 지표로 보면 명백한 하향 지원이었지만 그녀는 그 남자를 세익스피어의 환생인 것처럼 말했습니다. 그녀는 저택과 경제적 안정, 안정된 가정생활을 포기하고 차도 없는 남자에게 갔습니다. 제 파트너는 무너져 내렸습니다. 계속 물었죠. 그 놈이 나보다 나은 게 뭐야? 정답은 아무것도 없지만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는 새로움이었습니다. 그는 그녀의 유대 호르몬을 활성화시켰습니다. 독서 모임에서의 토론, 감정적인 대화, 와인과 친밀한 분위기를 그녀의 뇌는 구애로 해석했습니다. 육체적인 일이 일어났을 때 이미 그녀는 떠난 상태였습니다. 옥시토신이 이미 제 일을 다 했거든요. 그녀는 이미 자신의 이십 년 결혼 생활을 지적으로 메마르고 감정적으로 공허한 것으로 다시 썼습니다. 낯선 사람과 구 개월간 책 이야기를 한 것으로 이십 년이 녹아 없어진 겁니다. 이제 그 결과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남자가 바람 피우다 걸리면 보통 진심으로 후회합니다. 걸려서 유감인 게 아니라 파트너에게 상처를 준 것에 대해 진짜 죄책감을 느낍니다. 보통 관계를 회복하려 하고 상간녀와 연락을 끊고 가정에 다시 충실하려 하죠. 왜냐고요? 외도가 파트너에 대한 감정적 애착을 바꾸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여전히 아내를 사랑합니다. 단지 멍청한 결정을 내렸을 뿐이죠. 섹스가 감정적으로 아무 의미가 없었으니 그것을 끝내는 것도 감정적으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자가 바람피우다 걸리면 울거나 사과할지는 몰라도 내면에서는 이미 떠났습니다. 이미 새로운 남자와 유대감을 형성했습니다. 남편은 이제 혐오스러운 존재일 뿐입니다. 아이들이나 돈, 사회적 체면 때문에 머물 수는 있겠지만 감정적으로는 이미 끝났습니다. 그녀는 다른 사람과 잔 순간 접속을 끊었습니다. 그래서 이혼 소송의 칠십 퍼센트를 여자가 제기하는 겁니다.
일단 감정적으로 이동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유대감은 영원히 끊어졌습니다. 이것은 잔인한 역설을 만듭니다. 바람피운 남자는 종종 관계를 구하고 싶어 합니다. 배신당한 여자도 종종 관계를 구하고 싶어 하죠. 하지만 여자가 바람을 피우면 아무도 관계를 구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그녀조차도요. 그녀는 이미 다른 곳에 감정적으로 투자했습니다. 그 관계는 아직 묻히지 않았을 뿐인 시체입니다. 화해하는 척할 수는 있어도 마음은 없습니다. 나갈 타이밍을 재며 시간을 벌고 있을 뿐입니다. 통계는 놀랍습니다. 남자가 외도했을 때 이혼으로 이어지는 비율은 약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여자가 외도했을 때는 그 수치가 칠십 퍼센트로 뜁니다. 왜 이렇게 큰 차이가 날까요? 남자의 불륜이 반드시 그가 떠나고 싶어 한다는 것을 의미하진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자의 불륜은 거의 항상 떠나겠다는 의미입니다. 그녀는 단순히 다른 사람과 섹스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의 대체자를 면접 보고 있는 겁니다. 당신이 알게 되었을 즈음엔 그녀는 이미 그 남자가 합격했다고 결정한 상태입니다. 이게 바로 남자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바람 피우고 그녀도 바람 피우면 쌤쌤, 비긴 것이라고 생각하죠. 전혀 비긴 게 아닙니다. 당신의 외도는 차에 흠집을 낸 것과 같습니다. 그녀의 외도는 차를 폐차시킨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외도는 치유될 수 있는 상처지만 그녀의 외도는 사지를 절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 몸과 마음을 주고 나면 결코 온전히 당신에게 돌아올 수 없습니다. 그 유대감은 영원히 깨진 겁니다. 여자들도 이걸 압니다. 인정하지 않더라도요. 왜 여자들이 남자의 외도에 그렇게 격렬하게 반응할까요? 사실 섹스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들은 당신이 의미 없는 섹스를 할 수 있다는 걸 압니다. 그녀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건 당신이 다른 여자와 감정적 연결을 형성하고 자원과 시간, 돈, 관심을 다른 사람에게 줄까 봐서입니다. 그래서 여자들은 외도를 발견하고 나면 항상 이렇게 묻습니다. 그 여자 사랑해. 당신이 다른 여자와 잤다는 건 감당할 수 있어도 다른 여자를 사랑한다는 건 감당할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여기에 비틀린 부분이 있습니다. 여자들은 당신의 외도를 자신의 외도를 정당화하는 데 사용합니다. 내가 먼저 했잖아. 하지만 그녀들은 그게 똑같지 않다는 걸 압니다. 자신의 외도가 당신의 것보다 훨씬 파괴적이란 걸 알지만 이 차이점에 대한 사회적 무지를 이용합니다. 그녀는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며 모든 것을 파괴할 것이고 모두가 그녀 편을 들 겁니다. 왜냐하면 남자가 먼저 바람을 피웠으니까요. 이중잣대는 법적 시스템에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바람피운 남자는 이혼할 때 재산의 절반을 잃을 수 있습니다. 바람피운 여자도 재산의 절반을 가져갑니다. 행동은 같지만 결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녀는 불륜으로 가정을 파괴하고도 금전적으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남자는 실수를 저지르고 위자료와 양육비로 평생 처벌받습니다. 시스템은 외도의 생물학적 차이를 인정하지 않아서 법적으로 똑같이 취급하지만 경제적으로는 남자에게 더 가혹하게 처벌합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리죠. 여성은 종종 외도를 계획합니다. 남자들처럼 우발적으로 빠지는 게 아닙니다. 육체적인 일이 일어나기 몇 달 전부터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트집을 잡고 싸움을 걸고 파트너가 배신당해 마땅한 이유를 만듭니다. 실제로 바람을 피울 때쯤이면 이미 자기 마음속에서 완벽하게 정당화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녀의 이야기 속에서 당신은 이미 악당이 되어 있습니다. 여자의 불륜에 수반되는 준비 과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에겐 보여주지 않는 새 속옷, 갑작스러운 운동, 새 향수, 야근이 잦아지는데 집에 올 때 모습이 나갈 때보다 더 좋아 보이는 것, 전에는 없던 여자들만의 모임. 핸드폰의 새로운 비밀번호. 이건 무작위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그녀는 다른 누군가를 위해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그녀는 이미 감정적으로 당신과 이혼했습니다. 서류만 아직 제출하지 않았을 뿐이죠. 준비 단계야말로 대부분의 관계가 실제로 죽는 시점입니다. 육체적 외도가 일어날 때쯤 관계는 이미 몇 달 전부터 죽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서서히 감정 투자를 철회하고 애착을 당신에게서 다른 사람 혹은 다른 사람이라는 아이디어로 옮겨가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모든 게 괜찮다고 생각할 때 그녀는 벽을 쌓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여성의 외도에 그토록 놀라는 겁니다. 신호는 있었지만 미묘하고 심리적이었으며 일시적인 기분이나 스트레스로 오해하기 쉬웠으니까요. 소셜미디어는 이 궤도 시스템을 무기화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지역적인 옵션뿐만 아니라 글로벌한 옵션을 가집니다. 그녀의 사진에 찍히는 좋아요 하나하나가 잠재적인 나뭇가지입니다. 모든 디엠은 탈출구입니다. 당신이 옆에서 자며 모든 게 괜찮다고 생각하는 동안 그녀는 수십 개의 백업 옵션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검증, 끝없는 대안, 유혹은 항상 거기에 있습니다. 한 번만 크게 싸우면 그녀를 위로해줄 남자 십 명이 대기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여자들은 이 모든 것에 대해 당신을 가스라이팅 할 것입니다. 당신이 불안정하고 통제하려 들고 편집증적이라고 말할 겁니다. 명백한 신호를 눈치챈 당신을 미친 사람 취급할 겁니다. 심지어 증거도 없이 갑자기 당신이 바람피운다고 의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녀가 바람 피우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건 투사, 프로젝션의 기본입니다. 죄책감이 드니까 자기 행동이 당신에게서 보이는 겁니다. 가스라이팅은 여성 불륜의 가장 해로운 측면 중 하나입니다. 배신을 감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제정신마저 의심하게 되니까요. 그녀는 당신이 문제고 당신의 질투가 그녀를 밀어냈으며 당신의 의심이 예언을 실현했다고 믿게 만들 겁니다. 그동안 내내 바람 피운 건 그녀였는데 말이죠. 당신은 미치지 않았고 편집증도 아니었으며 당신의 직감은 옳았습니다. 하지만 알게 됐을 땐 이미 심리적 피해를 입은 후죠. 그렇다면 이것이 당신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째, 당신의 여자가 바람을 피웠다면 그걸로 끝이라는 걸 이해하십시오. 그녀가 뭐라 하든 상관없습니다. 울고 빌어도 아무 의미 없었다고 맹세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녀의 생물학은 이미 당신과의 관계를 종료했습니다. 현실적인 이유로 머물 순 있어도 다시는 당신을 예전과 같이 보지 않을 겁니다. 그녀의 온전한 사랑과 욕망을 다시는 얻을 수 없습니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둘째, 절대 당신의 외도를 퉁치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바람 피웠고 그녀가 맞바람을 피웠다면 비긴 게 아닙니다. 당신은 관계에 상처를 입혔지만 그녀는 관계를 파괴했습니다. 그녀가 당신의 실수를 자신의 핵폭탄급 선택에 대한 정당화로 쓰게 두지 마십시오. 당신이 차를 긁었다고 해서 그녀가 차를 절벽으로 몰고 갈 권리는 없습니다. 셋째, 신호를 주시하십시오. 증거 없이 당신을 의심하기 시작하면 투사일 가능성이 큽니다. 아무것도 아닌 일로 싸움을 걸면 정당화할 구실을 만드는 겁니다. 갑자기 외모를 바꾸거나 새로운 활동을 하거나 핸드폰을 신주 단지 모시듯 하면 이미 진행 중인 겁니다. 증거를 기다리지 마세요. 증거를 잡았을 땐 너무 늦습니다. 넷째, 현대사회는 당신 편을 들지 않을 거란 걸 이해하십시오. 모두가 그녀의 외도가 정당했고 당신이 당할 짓을 했을 거라고 가정할 겁니다. 그들은 그녀의 용기와 독립성을 찬양할 겁니다. 당신이 위자료를 내고 아이들을 격주 주말에만 보는 동안 시스템은 당신에게 불리하게 조작되어 있습니다. 받아들이고 그에 맞춰 계획을 세우십시오. 다섯째, 당신의 본능을 믿으십시오. 수백만 년의 진화가 당신에게 본능을 준 이유가 있습니다. 뭔가 이상하다고 느껴지면 아마 이상한 게 맞습니다. 그녀의 가스라이팅에 속아 본능을 무시하지 마십시오. 경계를 갖는 것에 대해 사회가 당신에게 수치심을 주지 못하게 하십시오. 당신의 직감은 정보입니다.
아마도 당신이 가진 가장 정확한 정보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부터 현명하게 선택하십시오. 바람기 있는 여자는 다시 바람 피웁니다. 당신과 바람 피운 여자는 당신을 두고 바람 피울 겁니다. 남자의 권위를 존중하지 않는 여자는 결국 반란을 일으킬 겁니다. 이런 생물학적 현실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여자를 찾으세요. 존재하지 않는 척하는 여자 말고. 알아요. 가혹하다는 거, 불공평하게 들린다는 거 압니다. 하지만 생물학은 공정함 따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진화는 평등에 관심이 없습니다. 이것들은 좋든 싫든 인간 행동을 형성하는 힘입니다. 남녀가 평등하고 외도는 성별 상관없이 다 똑같다고 척할 수는 있겠지만 현실은 결국 고통을 통해 그 반대를 가르쳐 줄 겁니다. 진실은 이겁니다. 우리는 친자 확인이 남자에게 중요하고 자원 공급이 여자에게 중요한 작은 부족 사회에서 진화했습니다. 씨를 널리 퍼뜨리는 남자는 더 많은 자손을 가질 수 있었고 최고의 공급자를 확보한 여자는 자손의 생존을 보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다른 전략들이 다른 심리적 적응을 낳았습니다. 남자는 섹스를 구획화할 수 있지만 여자는 못합니다. 이렇게 단순하고 또 이렇게 복잡합니다. 이게 여자들이 나쁘거나 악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들은 남자들처럼 자신의 생물학적 프로그래밍을 따르고 있을 뿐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 프로그래밍이 존재하지 않는 척하는 사회에 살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남녀가 똑같다고 말합니다. 그러고는 왜 관계가 기록적인 비율로 실패하는지 의아해하죠. 생물학적 현실을 무시하다가 그 현실이 드러나면 놀라는 척합니다. 해결책은 여자를 미워하거나 관계를 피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다루고 있는 현실을 이해하는 겁니다. 명확한 경계를 설정하십시오. 외도는 즉각적인 관계 종료를 의미한다고 확실히 하십시오. 두 번째 기회는 없다. 논의도 없다. 그리고 진심으로 그렇게 하십시오. 관계에서 당신이 가진 유일한 힘은 언제든 떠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 힘을 사용할 수 없거나 사용하지 않는다면 당신에겐 아무런 힘도 없는 겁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남자의 외도는 실수입니다. 여자의 외도는 대체입니다. 남자의 외도는 기회에 관한 것이고 여자의 외도는 업그레이드에 관한 것입니다. 남자의 외도는 용서받을 수 있지만 여자의 외도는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건 의견이 아닙니다. 생물학적 팩트입니다. 무시하는 건 당신 자유지만 그 위험은 당신 몫입니다. 게임은 정해져 있습니다. 규칙을 배우고 그에 따라 플레이하거나 규칙이 없는 척하다가 파괴되거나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